이 FT라는 것은 T년 후의 질량인 거죠. 붕괴하기 시작해서 방사성 물질이 붕괴를 했다 이거죠. 그럼 이 식이 이제 M이라는 문자가 M, P, E의 T제곱인데 이 T가 바로 시간인 거죠. 지금 T가 시간인 거예요. 붕괴하는 거니까 P는 1보다 더 감소하는 거죠. P는 1보다 더 작을 거예요. 당연히 0보다 클 거고요. 그러면 40년 후에 질량이 2분의 1m이 된다 그랬어요. 40년 후에는. 그러면 여기는 이 2분의 1m을 FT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2분의 1m은 MP에 2분의 40이 되겠죠. T자리에 40을 집어넣은 거니까. 그래서 M이 약분되는 거고, 그래서 P의 20제곱이 2분의 1이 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K년 후에는 그러니까 T에 K를 집어넣었을 때 그러면 MP의 2분의 K, 이게 바로 이제 질량인 건데 이것이 64분의 M 이하가 되는 거죠. 작거나 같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이 약분되는 거죠. 그래서 64분의 1을 잡기 위해서 양변에 6제곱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64분의 1이 P의 120제곱과 똑같은 거죠. 이게 바로 P의 120제곱이고 P의 2분의 K가 되는 거죠. 그러면 P를 지우는 대신 P가 1보다 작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하는 거니까 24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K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답은 240이 답이 되겠네요.